같이 가, 같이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가요? 네, 스토커예요? 무서워요.
농구랑 친해진 우리 친구들. 웃음소리가 그치질 않네요. 이제는 제법 카메라 감독님들이랑도 친해졌네요. 음, 정확히는 카메라를 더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찍 와서 감독님들이랑 농구 시합도 하고 그런데 감독님들도 우리 코치님들한테 배워야겠어요. 기본기가 없네요. 우리 친구들이 훨씬 잘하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코치님이 오셨어요. 코치님도 우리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체온도 재고 마스크도 꼭 한답니다. 코치님이 오시자마자 감독님들 인기는 바로 사라지네요. 농구장의 인싸는 누군지 다 아시겠죠? 어느새 코치님 껌딱지가 돼버린 우리 친구들. 코치님이 오시자 우리 친구들은 코치님들 곁을 떠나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연습한 드리블을 응용해 세 팀으로 나누어 슛 넣기 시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익힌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봤으면 좋겠네요. 그 전에 간단하게 몸부터 풀어볼까요?
그런데 지원이는 힘이 없어 보이네요. 무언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보이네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지원이가 친구들과 오해가 생긴 것 같아요. 지원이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 한 명, 두 명씩 오해가 생기기 시작했네요.
정확하게 얘기해. 내가 안 그랬어.
선생님의 중재에도 불구하고 오해가 쉽사리 풀리지 않습니다.
둘, 셋, 눈 맞추기. 지원이 하기 싫어? 눈 맞추기. 지원이 안 할래? 안 돼. 여기는 마음이 안 통하면 농구 못 해. 안 해.
아니.
다음 주는 시합 못해, 너네.
뭐 일단 그 같이 하는 친구들하고의 충돌도 좀 있었고, 그리고 저희가 어찌됐건 이 코트 안에 들어오면 어, 열애를 시키면 안 되는데 이제 자꾸 거기서 안 한 동작을 안 한다던가 걷는다던가 예를 들어 말을 해도 제대로 듣지 않는다던가 혼자 앉아 있고 그랬던 경우가 있었죠.
혼자 있는 지원이에게 코치 선생님이 친구들과의 오해를 천천히 들어줬어요. 지원이는 농구를 해보고 싶다고 해요. 지금까지 연습한 드리블을 응용해 세 팀으로 나누어 슛, 넣기 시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 등한 팀 상품은 진 팀이 이긴 팀 업어주기. 상품이 걸려있으니 다들 열심히 하네요. 과연 일 등 상품의 주인공은 어느 팀이 될까요? 지원이도 친구들과 다시 농구를 하니까 기분이 좋아졌네요. 슛, 골인이에요.
이겨야 돼! 아니면 삼 등이야!
지원이네 팀이 이겼어요.
자, 오만 원. 삼 등 앞에 봐야지, 삼 등. 자, 모여, 모여, 모여 나가, 얘들아. 까지 하라고. 다 얘가 일로 줬어.
업어줘도 키가 커서 바닥에 발이 끌리는 친구도 있네요. 그런데 어떻게 친구들이 다시 웃으며 친하게 농구를 할 수 있게 된 걸까요?
조금 더 관심을 더 많이 가져주고 더 가서 한 번 더 얘기해주고 하니까 본인도 좀 깨닫고 온 것 같아요. 그 시간 이후로. 그래서 표정부터가 좀 밝아졌어요. 왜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 돼. 칭찬을 더 해주니까 본인 스스로가 더 이제 많이 업이 돼서 더 하더라고요.
아참, 우리 싹쓰리 원정대팀 친구들은 한국어 말고도 다른 여러 언어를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될까요?
음.
다 똑같았어요, 저는.
음.
네, 조금 알아듣고 잘 캐치하려고 하죠.
네.
그냥 일반 학교, 다른 학교 갔을 때 수업했을 때 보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음.
특별히 뭐 다르다고 좀. 네.
음. 아이들이 잘, 그 서로 잘 재밌게 지내더라고요. 네.
특히 다른 종목보다 농구가 더 좋은 게 있을까요?
글쎄요, 예를 들면 아까 그 이게 혼자 해결하려면 저희가 해결해 준다고 해도 못 하거든요.
그렇죠. 안 돼요.
근데 이게 이제 다른 친구들의 어떻게 이 아이를 조금 더 이렇게 같이 안고 가야 된다는 걸 동의를 시켜주고, 네, 어떻게 이 아이한테 대해야 되고 이 아이의 성격이 뭔지 조금 이해시켜주면 이 도와주더라고요.
분위기가 조성이 되죠. 어. 맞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부분에서는 이 서로 관계나 이런 부분에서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스포츠의 기본은 팀워크입니다. 특히 농구는 팀워크가 많이 중요합니다. 서로 간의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진행되어야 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지죠. 팀원들끼리 오해가 쌓이고 그 오해가 풀리지 않는다면 재미있는 농구 시합은 물거품처럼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코트 위에서의 갈등은 반드시 풀기로 약속해요. 우리는 하나의 팀이니까요. 오늘도 무사히 마쳐주어서 다행입니다.
농구를 통해서 친구들이랑 더 많이 친해지게 된 것 같아요.
뭔가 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수빈이라는 사 학년 여자애랑은 잘 맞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랑 재밌던 거는 선생님이 재밌게 알려주는 거.
어, 원래 친했던 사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너 없어? 너 없어. 그래, 없어. <laughs> 닌 안 하니? 어, 나 안 해. 아니. 끝이에요?
여기요.
울지 마! 웃어라! 웃어라!
얼굴이 너무 커 보여, 그러면.
오, 신기하다. 반말.
키 크게 만들게요. 아니야. 나만 볼 거예요.
나 나와요.
아니, 저도 볼 거예요.
나 나와요.
쌤, 물. 야, 너 진짜 크게 나와.
나와요.